십칠 년 동안 전원주택을 시공하던 회사가 농막을 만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일 년 만에 월 서른 채 정도의 소형주택을 판매하는 업계 리딩 회사 뉴하우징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뉴하우징의 공식 마케팅 파트너 하우스로그 김민기피디입니다. 하우스로그는 뉴하우징과의 마케팅 업무 협약으로 앞으로 뉴하우징의 다양한 제품을 소개하게 됐습니다. 소형주택이나 세컨하우스를 찾는 분들에게 유익할 수 있는 좋은 정보를 남겨드리겠습니다. 뉴하우징은 이천육 년부터 전원주택을 전문으로 시공했던 회사로 다양한 건축 경험과 축적된 노하우가 있는 전문 건축 시공회사입니다. 최근 소형주택의 붐이 불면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건축 시공 외에 소형주택 시장에 본격적으로 참여하게 됐는데요. 이천칠백 평의 공장 설비를 완료하고 모든 공정 직영화로 월 서른 채 이상의 소형주택을 판매하는 업계 리딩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뉴하우징은 소비자의 트렌드를 반영해서 일곱 타입의 소형주택을 개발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부터 기존 타입을 업그레이드해서 프리미엄 라인 일곱 타입으로 새롭게 상품화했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영상으로 최근 대구 건축박람회에서 가장 반응이 좋았던 칠 시리즈 엔에이치 칠공공사 모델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엔에이치 칠공공사 모델은 층별 팔 점 오 평씩 총 열일곱 평을 사용해서 실용성 있는 넉넉한 실내 면적이 특징입니다. 건축구조는 집다운 집을 짓기 위해 경량 목구조를 선택했고 full furnished 시스템으로 다양한 가구와 가전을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소형주택이지만 프리미엄 라인으로 내구성이 좋은 자재와 불연 자재를 사용해서 고급스러움과 기능적인 부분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세컨하우스나 숙박형 펜션으로 사용하거나 대규모 소형주택 단지를 계획하시는 토지주분이 있다면 편하게 연락주세요. 해당 모델은 부가세와 이동 설치비를 별도로 칠천사백만 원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엔에이치 칠공공사 모델을 살펴볼 텐데요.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이나 방문 예약이 필요하면 편하게 문의주세요.
뉴하우징의 모든 소형주택은 상어를 컨셉으로 디자인됐습니다. 이 층형인 엔에이치 칠공사 역시 역동적인 모습으로 웅장함이 느껴집니다. 외장재는 리얼징크와 합성 M블럭 사이딩으로 마감돼서 편한 관리와 내구성에 중점을 뒀습니다. 주말에만 사용하는 세컨하우스는 특히 관리가 편해야 하는데요. 오래 사용해도 처음 모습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외부에는 벽등과 라인 조명이 설치돼서 자칫 심심할 수 있는 디자인의 포인트를 줬고 야간에 봤을 때 훨씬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이번에 한층 편리함을 더 추가했는데요. 큰 주방창 외부에 선반을 달아 외부로 음식을 꺼내기 쉽도록 설치했습니다. 외부용 전기 콘센트는 두 곳으로 빼서 어느 방향에서나 다양한 전기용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뉴하우징의 모든 소형주택은 전 직원이 직영으로 시공하기 때문에 일부 자재나 디자인, 색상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뒷면을 보면 냉난방기수에 맞게 실외기 두 대가 있고 백 리터의 대형 전기 온수기를 외부로 빼서 안쪽 공간의 효율을 높였습니다. 창호는 아르곤가스가 주입된 이중 페어 유리를 사용하고 로이코팅 반사유리까지 설치해서 기능적인 면과 단열에 신경을 썼습니다. 그리고 어닝은 선택사항입니다. 입구 쪽으로 구십 센티미터의 포치 공간을 내어 날씨의 영향을 덜 받으며 집으로 들어갈 수 있고 단열 방화문에 push-pull 타입의 도어 락이 설치됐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겠습니다. 일 층은 팔 점 오 평으로 기존의 여섯 평에 비해 공간감이 훨씬 좋습니다. 거실은 대형 카우치 소파를 놓을 정도로 넓은 공간이 제공되는데요. 큰 거실창 앞으로 펼쳐진 정원을 보며 휴식과 힐링의 시간을 누릴 수 있습니다. 거실을 둘러싼 세면은 모두 창을 내어 주어진 토지의 방향에 상관없이 채광이 좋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면 벽지가 없습니다.
뉴하우징은 저가의 농막회사가 아닌 프리미엄 소형주택을 지향하는 곳으로 고급스럽고 기능성 좋은 내장재를 사용했는데요. N-보드라는 불연재 보드를 사용했고 천장까지 합성 루바울로 마감돼서 보기에도 좋고 쓰기에도 좋은 실내를 완성했습니다. 일 층과 이 층에 각각 냉난방기가 기본으로 설치돼서 한겨울과 한여름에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방은 효율 좋은 디귿자 동선을 선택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은 조리대 겸 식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높이를 낮추고 무릎 공간을 내어 편리하며 벽걸이 티비를 설치해서 식사 중에도 거실에서도 티비 시청이 가능합니다. 주방에는 대형 싱크볼과 대형 창을 내어 편의성을 높였고 상하부장이 균형 있게 채워져서 세컨하우스의 주방으로 부족하지 않습니다. 계단 밑은 전부 수납 공간으로 채웠습니다. 일부는 문을 달아 수납장으로 만들고 세탁기와 냉장고가 빌트인돼서 깔끔하게 마무리됐습니다. 주방에 있는 이 구 하이라이트는 기본으로 제공되고 계단 앞으로 옷장을 만들어 소형주택에서 가장 필요하다는 수납력을 보강했습니다. 이제 메인 욕실로 가볼 텐데요. 이곳이 다른 소형주택과 가장 차별화되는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세면대를 기준으로 양쪽으로 공간을 나눴는데요. 한쪽은 화장실로 모던한 고급 타일과 비데 일체형 변기가 설치됐습니다. 비데 하나만 바꿨는데 공간이 훨씬 고급스럽게 느껴지고 창호는 개방감이 좋은 프로젝트 창으로 설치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세면대는 화장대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넓은 공간을 선택했고 하부장과 벽 쪽으로 선반을 만들어 많은 수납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샤워실은 샤워 공간과 별도의 욕조가 있습니다. 이 정도 공간이 나오는 이동식 주택을 보셨나요? 저는 정말 놀랐는데요. 제대로 휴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 욕조에 추가 요금을 내시면 영상처럼 월풀 욕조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계단재는 멀바우를 사용했고 핸드레일을 달아 안전하게 설계했습니다. 이 층도 팔 점 오 평으로 침실과 거실로 채워졌습니다. 먼저 또 하나의 거실입니다. 오픈된 일 층의 거실과는 달리 아늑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실로 이 층 거실도 앞뒤로 창을 내어 채광에 신경을 썼고 널찍한 공간에 층고도 키가 크신 분들이 살짝 고개를 숙이면 넓은 거실 전체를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층 거실도 N-보드로 마감됐고 합성 루바우를 이용해서 아트 월과 천장을 채워 중후한 멋을 냈습니다. 이 층 거실이나 아트 월을 보면 왜 엔에이치 칠공공사가 대구 박람회에서 인기가 많았는지 그 이유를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바닥은 전기 필름으로 시공했는데요. 온도 조절기가 일 층에 하나, 이 층에 두 개가 있어 필요한 곳만 켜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건식 난방을 원할 경우 시공이 가능한데요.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뒤쪽으로 두 계단 오르면 침실이 있습니다. 일 층 거실 층고는 높이고 침실은 아늑하게 사용할 수 있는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침실에도 세면의 창을 내었는데요. 낮에는 종일 채광이 들어와서 따뜻하고 밤에는 세면의 야경을 보며 잠들 수 있는 아늑한 침실입니다. 소형주택은 벌어지는 공간 없는 효율성에 중점을 두는 설계와 사용자의 라이프스타일을 반영한 아이디어를 얼마나 잘 표현했냐가 중요합니다. 전원주택 전문회사에서 건축한 소형주택답게 공간의 효율이 좋았고 무엇보다 마감이 굉장히 좋은 집이었습니다. 현재 충남 아산시 인주면에 공장 및 홍보관이 있어서 방문하시면 모든 타입을 비교해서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뉴하우징의 다른 소형주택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하우스로그 채널은 좋은 영상을 통해 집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면 선별된 특별한 집들을 편안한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